네, 우리 에스티큐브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오랜만에 십삼 퍼센트 반등하면서 양봉을 띄웠네요. 뭐 아시겠지만 에스티큐브 같은 경우는 면역 관문 억제제로서 최근에 이제, 음, 에이비온의 이제 기술 수출 일 점 팔 조, 천억짜리 일 점 팔 조 하면서 지금 면역 항암 기업들이 굉장히 지금 시세가 좋거든요. 에스티큐브도 지금 이 주 전에 유에스에이 이제, 어, 바이오 다녀오면서 기술 이전 올해 지금 안에 굉장히 좋은 소식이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예, 제가 이제 한글로 정리한 것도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그래서 어쨌든 오늘 에스티큐브 관련해서 세 가지 정말 중요한 뉴스 꼭 보셔야 되거든요. 어, 꼭 보셔야 되니까 어, 좋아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돈 드는 거 아니니까 한번 부탁드릴게요. 바로 시작할게요. 최근에 보면은 지금 에스티큐브가 어, 항암, 어, 신약이죠. 어, 넬마, 어, 스토바트, 어, 기술 이전 논의가 지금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지금 빅파마들하고 지금 실질적인 협의를 지금 진행하고 있다고 해요. 뭐 아시겠지만 이제, 어, 모르시는 분도 계시겠네요. 에이비온이라고 시총 천억짜리가 일 점 팔 조 딜을 하면서 어, 지금 이제 중소형사들도 지금 완전히 이제 바람이 불었거든요. 왜냐면은 지금까지는 뭐 일 조 이상, 이 조 이상 막 리가켐이나 에이비엘바이오, 알테오젠처럼 시총 큰 회사들만 계속 엘오, 즉 라이센스 아웃을 하다 보니까 이 중소형 바이오 회사들은 모멘텀이 없었어요. 왜냐면은 다 기술수출이나 이런 거 보고 하는 건데 뭐가 사례가 있어야 투자를 하죠. 금리도 아직까지는 완전 낮진 않잖아요. 애매하잖아요. 중금리잖아요. 물론 이제 우리나라 금리는 이 점 오 퍼센트까지 내렸지만 아마 이것도 연말 정도에 이 퍼센트 이하로 내려오면 다시 바이오의 시간이 옵니다. 무조건. 왜냐면은 바이오는 뭐 아시겠지만 저금리가 그냥 답이에요. 코로나 때 그냥 무지성으로 가는 것처럼. 그래서, 어 제가 볼 때 본격적으로 바이오가 랠리 가는 거는 특히 중소형주는 내년부터고요. 왜냐면 금리가 이제 받쳐주고 시장 환경이, 환경이 받쳐주고, 어, 보시면은 오늘도 이제 코스피가 이천백 포인트를 다시 돌파하면서 이제 군부를 떼잖아요.
슬슬 여름 준비해야 되는데 나갈 엄두가 안 나.
결국 마지막에 장의, 어, 피날레는 바이오로 끝나거든요.
우선 이거 하나로 끝냅니다. 원하는 크림은 문질러 주기만 하면 살짝 여드름 삼 분 이에베스 슬림 베이스 필요.
바이오가 가야 끝나요. 여기에 개인 자금이 어마어마하게 몰려있고 결국은 그냥, 가, 그냥 무지성이거든요.
오늘 이 영상에서만 한정 수량으로 십 퍼센트 할인입니다.
그냥 가자, 그냥 이걸로 뭐 열 배, 이십 배 가는 게 바이오기 때문에 지금 이제 나중에 차트 보여드리겠지만 스타트를 했고, 내용에 대해서 조금 더 말씀드리면은 에스티큐브가 넬마스토바트 대표되는 이제 비엔티 원 에이 원, 그냥 에이 원으로 할게요.
솔직히 눈매 관리는 누구보다 진심인데 피부 관리는 제일 빠르게 하루 오 분씩 고민 부위에 문질러만 주면 끝인데 분당 만 이천 번 에이에스 미스터리오의 고주파가 두 개 작용했으니까 이 문신터 주방부터까지 깊게 문대는 거예요.
너무 기니까. 기술 이전을 본격하고 있다. 어, 그래서 에이 원은 이제 빅파마들과 기술 이전을 이미 하고 있고 바이오마커 기반 임상 전략을 공유하고 있다.
왜 효과가 바로 나타나는지 방법을 알겠더라고요.
바이오마커는 뭐냐면은 음, 사람마다 이 유전자 정보가 다 다르죠.
한 번만 해도 눈동자 이게 지금 이 효과가 어디에도 없는 십 퍼센트 할인 가격으로 드릴 테니까 올여름 저랑 같이 걸 가보자.
그래서 어떤 면역 항암제를 맞느냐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데, 왜냐면 가격이 다 엄청 비싸거든요. 막 키트루다 이런 거는 뭐 십억도 하고 그래요. 비싼 건 막 사십억도 하고. 그래서 요즘 병용 치료를 많이 하기 때문에 저도 집안에 암 환자가 엄청 많아요. 저희 직계만 두, 두 분이고 암이 다섯 분이 넘는데, 이제 안 되면 뭐뭐뭐뭐 할 거냐고 여쭤본, 물어본단 말이에요, 의사가. 그럴 때 그냥 할 수가 없어요. 엄청 비싸서 막 오천만 원이에요, 일 년에 일억 뭐 이러니까. 근데 바이오마커라고 내 체질과 내 유, 유전자에 맞는 거를 검사해보고 하면은 합리적이잖아요.
슬슬 여름 준비해야 되는데 나갈 엄두가 안 나고 이거 하나로 관리 끝냅니다.
치료 확률이 예를 들면 칠십 퍼센트래.
아니 그러면은 오천만 원 투자했지만 치료 확률이 몰라요.
원하는 주기만 문질러 주기만 하면 이뤄지는 칼라 이엠에스 슬림 데이터 프로.
될지 될지도 몰라. 막 말기야. 그러면은 이게 하기가 어렵단 말이에요.
지금 이 영상에서만 한정수 육십 퍼센트 할인 진행하기 관리는 했던 관리 중 제일 빠른 효과 보여주세요.
현실적인 것도 있잖아요. 보통 암 같은 경우는 중증 같은 경우 임상, 어, 이 기, 삼 기 혹은 전이 되면은 연간 일억 드는 건 아무것도 아니란 말이에요.
하루 오 분씩 고민분께 이렇게 문질러만 주면 되는데 분당 만 이천 번 이엠에스 레이저로 백만 헤르츠 고주파가 했을까?
엄청 비싸요, 암이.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 아, 당연히 자기네 약 더 잘 팔아준다는데 그러면은 어, 검사해가지고 내 약 잘 팔아준다는데 빅파마들이 뭐 바보도 아니고 굉장히 좋을 수밖에 없죠.
더 지방세포까지 깊게 분배돼요.
그리고 이제 어, 대장암 연구자 임상은 이제 뭐냐면은 어, 연구자들이 이제 한 거다.
방법을 아셨더라면 발동거리는 그리고 이 비밀 링크에서만 어디에도 없는.
그러니까 이제 환자 말고 연구자 대상으로 빨리 한 거예요. 그래서 기술 이전 논의는 왜 되냐? 어, 에이원의 이제 독특한 기전에 있다. 어, 신규 면역 그 항암을 타깃하고 기존 면역 관문 억제제. 이 면역 관문 억제제가 뭐냐면은 그냥 쉽게 말씀드리면은 정확한 의미는 아닌데, 우리가 이제 면역 항암제를 공격을 하잖아요. T세포가 이제 헌병처럼 어, T세포 골라내고 공격도 하는데 <clears throat> 얘네가 암세포가 사, 그 정상세포하고 똑같이 이게 내가 변장을 또 해놔요. 헷갈리게. 그런 것도 이제 구분하는 걸 도와주고, 한마디로 이제 힐러예요, 힐러. 옆에서 도와주는 거. 어쨌든 잘 죽이게끔 이제 그런 거라서 지금 현재는 이제 면역항암제 같은 경우는 많이 상용화는 안 돼 있고 지금 하고 있고, 면역관문 억제제는 많이 쓰고 있어요. 이미 상용화가 이미 됐거든요. 지금 병용치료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빅파마들이 관심을 갖는 게 치료가 되고 있는 건 뭐예요? 현증이니까 승인이 잘 나잖아요. 아, 일단 당장 지금 환자가 죽어가는데 검증이 된 약을 먼저 쓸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이게 의사들은 굉장히 보수적일 수밖에 없죠. 사람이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데. 어, 그래서 되는 거고, 지난달에 첫 환자가 투과됐고, 어, 투약이 시작됐고, 어, 일상과 이상에서 지금 유효성 평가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에스티큐브가 지금 이제 상폐 때문에 어, 화장품 매출도 지금 일어나는 거죠. 좀 슬픈 일이긴 한데 이번에 이제 올해 안에 애로 일어나서 최소 이조 이상 계약을 하게 되면은 계약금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오백억, 천억 들어오겠죠. 어, 그러면 이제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까지는 어쨌든 상폐 안 당해야 되니까 이것, 이것도 뭐 공우정이죠 뭐. 그래서 알앤디 비용은 이십억, 그렇게 많지는 않고, 그래서 기술력은 굉장히 뛰어난 기업이에요. 그러니까 시총이 안 내려가거든요. 이게 만약에 기술력이 없는 기업이었으면 시총이 이것도 뭐 오백억, 삼백억, 천억 됐겠죠. 근데 탄탄하거든요, 시총은. 시총 오천이백억이잖아요. 그래서 어, 워낙 기전도 좋고 빅파마 관심이 많습니다. 그래서 바닥권은 이제 오천 원대에서 지금 차분하게 N자형으로 올라오고 있으니까 어, 좀만 기다리시면 어, 좋은 결과 나올 수밖에 없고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요거를 좀 보시기 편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에스티큐브 어, 상승의 세 가지 요인. 자, 요거 밑에는 이제 자료 링크 걸어 놓은 거예요. 다 저희가 그냥 뭐 대충 말씀드린 게 아니라 관련 자료를 다 링크를 해놓은 거예요. 출처를. 첫째는 이제 방금 말씀드린 면역관문 억제제 어, 넬마스 어, 토바트의 임상 전환 기대예요. 최근 대장암 임상을 했는데 어, 중간에 이제 모멘텀이 발생을 할 거다. 그래서 중간 발표를 할 거고, 그래서 임상 일 상에서 이제 피알 세 명, 에스디 열아홉 명 확보한 유효성을 입증. 고형암 어, cold tumor 마흔세 명 대상으로 피알 세 명, 어, 디씨알 오십일 점 이 퍼센트. 그러니까 뭐 전문 용어 쓰면 너무 길어지니까 짧게 하면 어쨌든 반응이 좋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보다.
경쟁사보다 훨씬 우위에 왔다. 그래서 바이오마커를 잡고 정확하게 맞춘 정밀 면역 항암, 면역 항암제 전략, 방금 말씀드렸죠? 어, 연간 일억에서 어, 십억 이상 하는 면역 항암제가 워낙 많기 때문에 키트루다니 뭐 엔허투니 이런 게 정확한 진단, 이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시장에서 고객이 원해요 일단. 그래서 목표주가 좀 분석을 하면은 좀 짧게 보신다. 지금 이제 한 만 원대 되나요? 네, 만 원도 안 돼. 칠천 원인데 칠천칠백 원이니까. 그래서 보시면은 목표 주가는 단기 삼에서 육 개월은 중간고자 발파해서 모멘텀 붙으면은 만 이천 원, 만 오천 원 일 차. 이 차 같은 경우는 어, 기술 수출 기대감 일 년 안에 이제 어차피 일 년 안에 될 거, 될 듯 안 될 듯 되거든요. 그 기대감이라는 게 있어요. 바이오는 이렇게 이만 오천 원, 이만 원, 이만 오천 원 되고, 만약에 승인 가능성, 기술 이전 둘 중에 하나 되면은 무조건 삼만 원 이상 가는 요 시나리오로 어, 보시면 될 것 같다. 계단식으로 한 번에 삼만 원은 못 가니까 계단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에스티큐브, 그럼 에스티큐브 면역항암제 장점은 뭐냐? 그러면 first in class예요. 어, 에이원 타겟이 세계 최초라는 거죠. 그러면 더 줘요 원래. 그래서 상호 배타적 발현되면서 휴면 내성, 내성 암세포에서 작용을 한다. 아까 말씀드렸죠? 똑같이 이게 헷갈리게 한다고? 그래서 어, 피디엘 원 불응 환자, 그러니까 지금까지 약이 안 들었던 환자들도 치료가 된다니까 크고, 그 다음에 정밀의료 바이오마커 이게 엄청나게 크다. 에이원에서 어, 피티에스 오십 퍼센트 이상, 그러니까 오십 퍼센트 이상 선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효과 예측력이 높고, 어, 그래서 세계 최초고, 이런 거를 하게 되면은 지네들 매출이 올라가잖아요. 빅파마들이. 지금 보면은 알테오젠도 오른 게 따로 떨어져서 그런 게 아니라 본인들 매출을 올려주니까 지금 세 군데 계약했죠. 일곱 군데 중에서. 특히 이제 머크하고 다이니치 산쿄까지 계약을 하면서 지금 어떻게 됐냐면은 로열티 수익 에스티큐브도 이렇게 될 수 있는데, 자 보시면 로열티 수익이 올해 천육백억, 이천이십칠 년도에는 무려 육천백칠십억, 육천백십이억이에요. 피이알 삼십오 배. 자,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아니, 포기하시면 안 돼요 진짜로. 회사가 지금 사활을 걸고 마지막 지금 딱 방점을 찍으려고 딱 이제 십 년 동안 농사 져놓고 이제 딱 수확하기 지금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전인데 그걸 팔면 얼마나 아깝습니까? 지금까지 고생이랑 고생은 다 했는데 보세요 이거 뭐 얼마부터 오른 거야 이거 도대체 이거는. 예, 오천 원대 똑같잖아요. 오천 원, 칠천 원, 사십만 원 갔잖아요. 삼만 원이 아니라 십만 원만 가도 어딥니까 지금. 다 복구하고 남는 거죠. 자, 그래서 디테일한 차트를 좀 드리기 전에 구독자분들께 선물 드릴게요. 텔레그램 이야기를 좀 드려볼게요. 저희가 아시겠지만 어, 아침 여덟 시부터 아홉 시에 종목군들을 좀 드리고 있죠. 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음, 오늘도 여덟 시 십 분에 장 브리핑, 음, 어제 이제 트럼프가 관세를 팔월 일일로 약 삼 주 유예했기 때문에 한국장한테는 당연히 좋은 소식이고, 정부에서는 적극적 협상 의지를 발표를 이미 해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어, 사실 우리가 이제 이건 모르는 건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어, 우리가 알래스카 프로젝트를 지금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럼 한국에는 여러 가지 옵션이 있는데, 자, 우리 방위비를 올리는 게 있습니다. 한 이 조 올려주면 되겠죠? 이, 삼 조? 근데 이건 매년 그냥 나가는 돈이고, 알래스카 같은 경우는 이십 조를 만약에 투자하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어, 방산에 대한 자원을 공유하는 사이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미국하고 전략적 파트너가 되는 거죠. 거기다가 자원도 확보를 하게 되고 북극 항로에 유리하게 되겠죠. 알래스카를 저희가 기지로 삼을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세 가지 때문에 저는 항상 이십 조 이상을 주창하고 있는데 지금 이걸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카드로. 왜냐면 이거는 투자하면서 이득 얻을 게 너무 많고 어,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철관, 철관주, 철강 말고 천관, 철관이라고도 따로 있어요. 어, 증권주 관심이고 어, 드린 거는 그래서 어, 대장주죠. 이제 동, 동양철관이라고. 아침에 거래가 터, 터질 걸 예상해서 또 천 원짜리 또 좋아하시죠? 천오백오십 원에 드렸고 목표 주가는 일부러 좀 높게 잡았습니다. 이천백 원 중장기로 보시라고. 그래서 아침에 보시면 어, 케이씨티씨 축하드린다고 또 말씀드렸고 오늘도 상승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칠월 삼일날 드린 거, 며칠 전에 드린 거 삼육물산 요거 구천 원 매도를 드렸는데 한번 두 개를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하나하나 볼게요. 동양철관 오늘 드린 거 동양철관. 그러니까 아침에 이게 장을 브리핑을 하고 사니까 어렵진 않아요. 아, 상한가는 못 갔네요. 맨날 제가 상한가 먹는 건 아니고, 아, 터치했다가 내려왔네요. 근데 보시면 시초가잖아요. 천천히 올라갔다가 오늘 이십칠, 이십팔 퍼센트 수익 구간이고 뭐 이천백 원이니까 뭐 무난히 뭐 이번 주에 되겠죠. 네, 차트 보면은 바닥에서 거래가 이미 들어와 있잖아요. 네, 편안한 자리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건 이제 첫날. 그리고 그저께 드린 거 삼육물산 구천 원 매도 드렸는데 어제 눌리고 나서 차분하게 가죠. 지금 하나 둘 셋 넷 사 일, 사 일 연속 하루 음봉 삼 일 상승. 오늘 구천 원 찍었네요. 이십팔 퍼센트. 크, 무려 육십일 퍼센트네요 수익이. 예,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그냥 내일 편안하게 매도해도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편안한 종목 저희 거의 다 달성을 해서 그래요. 제가 뭐 자랑하는 게 아니라. 그리고 케이씨티씨 오늘도 상승 육천오백 원 들었는데 또 도달했죠. 육천칠백삼십 원. 예, 보시면은 급등하는 게 아니라 일일날 들었는데 천-, 천천히 지금 꾸준하게 올라가는 모습 보이고 있죠. 이렇게 편안한 종목들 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보시겠지만 기존에 저희가 찍고 있는 종목들도 매수 매도를 계속 하고 있으니까 참여하시면 될 것 같고요. 참여 방법 같은 경우는 휴대전화, 어, 그 다음에 유튜브 지금 티비로 보시는 분들 일시정지 버튼 잠깐 눌러, 눌러주시고 삼 일에 오십 퍼센트니까 누구나 쉽게 따라할 수가 있습니다. 막 급등주가 아니에요. 천천히 이제 계단식으로 올라가는 거. 삼, 사 일에 오십 퍼센트 이상. 그래서 참여 방법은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단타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선착순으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백 분만 저희가 초대해드리고 있고 백 분 지나면 저희가 초대를 마감할 거니까 이번 기회에 꼭 무료니까 참여하시고 역시 이제 좋아요, 구독은 눌러주시면은 되겠습니다. 뭐 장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장이 매, 매우 좋은 것 같아도 쏠림 현상이 지금 되게 심해요. 어, 보시면은 육백사십 개, 이백사십일 개. 그러니까 내가 어떤 종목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지금은 천차만별 되는 장이라 웬만하면 좀 주도주를 한두 개 정도는 가지고 가시기를 좀 권해드리고요. 어, 나는 너무나 바빠서 텔레그램을 들어올 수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좀 하반기 종목 딱 하나 준비했어요. 요건 딱 한 개. 이천육백 개 중에서 제가 전수조사에서 찾은 거고요. 어, 일단 외국인이 이 년 동안 매집을 했는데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저희가 만 원, 만 오천 원대에 이제 두산 에너빌리티라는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그 여러 번 찍었는데 한 이십 번 찍었거든요. 물론 이제 저희가 채널 조회수를 많이 안 나왔는데, 근데 이때 이 아이디어는 너무 심플했어요. 언젠가 완전히 이제 좋아질 수밖에 없고 에이아이 때문에. 무엇보다 외국인이 그냥 꾸준하게 매, 매집을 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냥 외국인이 꾸준하게 매, 매집하잖아요. 근데 얼마 갔어요? 만 원대부터 그냥 칠만 원 가잖아요. 여섯 배 갔어요. 여섯 배. 그냥 뭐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알아서 떠먹여주는 종목이죠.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외국인이 매집을 했고 에이아이 반도체 소재를 진출했고요. 이 회사가 오늘도 삼 퍼센트 넘게 올랐네요. 에이아이예요 무조건 요즘은. 그 다음에 이에스에스 매출 폭증하고 있는데 미국 진출했다. 이것도 엄청 모멘텀이 크고, 그 다음에 이거는 말씀드리지만 곧 어, 트럼프가 우주에 대한 말을 계속 하고 있고 골든돔 프로젝트라고 어, 삼천조 프로젝트 진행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나라도 우주 어, 항공청이라고 지금 신설을 계획을 하고 있잖아요. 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무엇보다 좋은 거는 이 회사가 실적이 너무 좋아요. 이천이십삼 년 당기순이익 이백이십오억 마이너스인데 올해 같은 경우는 천백이십오억, 열한 배, 내년에는 천칠백팔십삼억. 그러면 어, 삼 년 만에 열여덟 배예요. 주가 안 갈 수가, 안 가는 걸 본 적이 없어요, 제가 이거. 자, 그래서 아까 차트 보여드렸겠지만 바닥에서 사십 퍼센트, 삼십, 사십 퍼센트 올라왔을 때 추천드린 거죠. 아니 다섯 배 먹고 추천하면은 늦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지금 잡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로 다섯 배. 아, 진짜 아까워요 이거는. 나중에 이것도 종목 공개하겠습니다. 어, 그 전에 추천드렸던 종목은 어, 앞자가 다섯 글자인데 원이에요, 원. 그것도 추천드릴게요. 지금 계속 오르고 있었고 끝났죠 그거는. 예, 요거 이제 올해 이제 요걸로 웬만하면 끝내려고 해요. 근데 백 분 차면은 이제 다른 걸로 바꿀게요. 예, 요거는 이제 S로 시작해요. S. 아, 그러니까 있는 종목이니까 이거를 긁어 오는 거지, 없는 종목은 이걸 긁어 올 수가, 찾아보세요 이거. 예, 차트 이천육백 개 돌려보시면 있다니까요 진짜. 아니 이백이십오억 마이너스에서 천칠백팔십삼억 정답 있잖아요. 우리 대학교 때 보면은 오픈북이라고 오픈 북 보고 하는 거잖아요. 그냥 사면 매수 수익이에요. 한 다섯 배는 먹겠죠. 예. 열여덟 배 올라갔는데 뭐 십 퍼센트 오르진 않을 거 아니에요 상식적으로. 이런 주식도 별로 없잖아요. 열여덟 배 올라가는 그 실적 좋아지는 주식이 한번 찾아보세요. 없, 없, 제 눈에는 없어요. 진짜 다 뒤져봐도 뭐 그것도 뭐 우량주인데 시총이 뭐 몇천억짜리고 매출이 이조짜리 얼마나 안정적입니까. 이런 종목 그냥 갖고 있으면은 알아서 그냥 한 육 개월 갖고 있으면 다섯 배 될 텐데, 그죠? 자, 그래서 이 종목 공일공 사팔팔일 육오팔이 다섯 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자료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수급 먼저 좀 보겠습니다. 자, 환기 종목을 외국인이 이렇게 많이 삽니다. 이유가 다 있는 거예요. 오늘 유틸렉스도 많이 갔잖아요. 이것도 찍어드릴 건데, 자, 보시면 그리고 주봉으로 봐야 돼요. 이런 거는 일단은 에스티큐브 같은 경우는 환기 종목으로 지정됐기 때문에 주가를 어, 찍어 눌렀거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바닥권에서는 매수가 지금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보통 이렇게 대부분의 바이오 주식들이 이십일 년부터 흐르는데 이렇게 되게 되면 어떤, 어떻게 되냐면 대부분의 개미들이 털립니다. 아, 이 회사는 가망이 없나 보다. 아무 상관이 없는 거예요. 수급하고 기업의 가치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바이오 주식들, 자, 수급하고 기업의 가치는 아무 상관이 없어요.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최근에 반등했던 거. 똑같은 주식인데 어, 예를 들면 코오롱 티슈진이라고 있어요. 이건 심지어 거래 정지까지 됐어. 망했나요? 거래 정지까지 됐어. 이게 한 보시면 이천이십, 이천십구 년부터 거래 정지되고 한 삼 년 거래 정지됐어요. 주가가 떨어졌죠. 근데 지금 복구 많이 했잖아요. 칠천칠백 원부터 지금 얼마 안 된 것 같죠? 일곱 배예요. 아직 삼상 통과 못했는데, 다시 승인 안 났는데 그런 거예요. 가치는 똑같은데 가격만 변동만 왔다 갔다 하는 거다. 뭐 저희가 찍어드렸던 네이처셀 같은 거, 저희가 만 원대 정말 강력하게 추천드린 거, 이것도 뭐 그냥 똑같은 건데 아직 삼상 안 됐어요. 가격만 떨어지고 개미만 다 털리고 바닥에 다시 뭐 시내만 수익 구조 내는 이런 거여서, 아 물론 일단은 내가 뭐 비중 백 퍼센트다 이런 분들은 아까 계단식 제가 목표가 정, 정해드렸으니까 뭐 그 목표 구간마다 한 이십 퍼센트씩 덜어내는 거는 괜찮아요. 그런 거는. 근데 이제 너무 막 겁내가지고 지겹다고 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올랐는데 팔고 그렇게만 안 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빠르면 육 개월, 늦어도 구, 구 개월 안에 기술수출 같은 경우는 쇼부가 나니까 충분히 기다릴 수 있는 종목이다. 그리고 단기로 보더라도 일단은 뭐 전고점까지는 가겠죠. 만 원대까지는 당연히 가는 거고, 어쨌든 저는 이만 육천 원이 너무 지루하시면 요 고점대 한 이만 원까지만 뭐 보셔도 충분하지 않을까. 그래서 눌림목 많이 일어날 때 조금 조금씩 한 번에 사시면 마시고 분할 매수도 천천히 조금 조금씩 하시기를 권유해 드리겠습니다. 예, 주가 십만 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